제가 시조가 많이 글자 글자가 이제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고마워 이렇게 걸쳐져 있는 부분은 모르시는 분이 글자가 삶의 모습들과
진행을 맡은 사무국장 서양화가 공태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다음으로 어, 내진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미술협회 부이사장이십니다. 박인모 부이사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다음으로 남해군 의회 의장님이십니다. 박종길 의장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한희자 의장님 오셨습니다.
예. 참 여러 가지로 바쁘신 가운데서도 이렇게 참여해 주신 예술 여러분 감사합니다. 특별히 오늘 군수님께서 참여하시려고 하셨는데 지금 망운산 풍력발전 그 공청회 관계상 지금 도저히 나오실 수가 없는 상황이셔서 어, 참석 못하시고 부군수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어, 저희가 올해째 이제 삼 회째가 됩니다. 그래서 어, 정말 불모지였다고 할 수 있는 어, 미술협회 거의 장소에 미술협회가 이제 생긴 지가 창립한 지가 벌써 삼 회째를 맞이합니다. 어떤 그 저희가 전신을 수백 회를 해보고 하지만 남해군에서 이렇게 삼 회를 거듭되는 전시를 하게 된 것이 정말 감회가 새롭습니다. 아직 많이 부족한 이 전시 공간이고 어, 정말 전시장으로서는 좀 많은 아쉬움이 있는 곳이지만 그나마 앞으로 미래가 있고 또 군에서 문화예술회관이나 그런 쪽을 추진하고 계시기 때문에 앞으로 많은 그 좋은 전시장에서 관람객 여러분께 전시를 보여드릴 수 있으리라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사실 미술협회가 이루어지기까지 저는 그냥 심부름꾼이었지만 회원 한 분 한 분께서 마음을 모으시고 또 전시에 참여하시고 또 남해군의 문화와 예술을 위해서 노력하신 분들이 우리 회원 한 분 한 분이십니다. 그래서 저는 이 모든 어떤 이런 기쁨을 만든 기쁨이 우리 회원 한 분 한 분께 큰 박수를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회원분께 한번 큰 한 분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남해군에 어, 앞으로 해야 할 일이 참 많습니다. 그 문화 또 예술, 어, 정말 많은 과제가 있는데 어, 협력해서 정말 좋은 문화와 예술이 꽃피는 결실을 맺는 그런 어, 때가 올 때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어, 저희 미술협회가 많은 행사를 할 건데 많이 지켜봐 주시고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끝으로 이렇게 참여해 주신 그 내빈 여러분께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 축사
예, 저는 남해 부군수 이상훈입니다. 이, 이번에 삼 회 남해군 미술협회 정기전을 개최하게 된 것을 국민 여러분과 더불어 축하를 드립니다. 남해군 미술협회는 어려운 예술 환경 속에서도 다양한 장르의 미술을 지역에 전파하는 전도사 역할을 열심히 하고 있으며, 올해 처음으로 진주에서 열린 남해안의 남중권 문화예술제에서 우리 군 미술작품 이십오 점을 출품 전시해서 영호남 민간예술단체들의 교류와 함께 지역의 특색 있는 예술작품으로 상호 문화예술을 공유하는 자리가 되기도 했다고 들었습니다. 이제 남해에서도 문화예술의 향기가 넘치고 문화가 한층 더 융성할 수 있도록 예술적 토양을 다지는데 저희 군에서도 최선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어, 올해는 남해군 미술협회에서 중점 추진한 그 현안 과제로서 사단법인 한국미술협회의 지구 등록을 위한 서류를 어, 제출한 상태에 있습니다. 올해 말이나 내년 초에 승인 여부를 기다리고 있는 줄 압니다만 아무쪼록 좋은 결과 있기를 기대해 마지 않습니다. 끝으로 이번 정기전을 통해 남해군 미술협회 회원들이 함께 작품을 전시하고 도록의 제작 배포에 많은 국민들에게 삶을 질을 높이고 앞으로 우리 군뿐만 아니라 시, 타 시도 교류전을 확대해서 국제, 국제 교류전도 계획하고 있어서 우리 군의 문화예술 위상을 높이는 데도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한국미술협회 부이사장이십니다. 박인호 부이사님 모셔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이제 울산대학에 현재 재직하고 있습니다. 옛날부터 여기 남해는 문화와 예술의 고장인데, 에, 관광은 굉장히 남해가 발전이 많이 되고 문화예술은 다른 시군에 비해서 사실 많이 뒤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어, 남해미협이 저희들이 이제 다음 주 수요일 날 미협 심의를 합니다. 이번에 이제 남해미협이 이제 통, 그 서류가 통과되면은 에, 올 연말 안에 남해미협이 발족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수요일에 올라가서 에, 남해미협이 발족이 될 수 있게끔 에, 심의 과정에서 제가 담당자이기 때문에 그 책임자로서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꼭 남해미협이 발족이 되도록 최선을 다해서 밀어붙여서 통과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사실 남해미협을 만들기 위해서 그 수고하신 우리 회장님하고 김동원 형님하고요, 봉태도 사무국장하고 많은 회원들이 정말 고생 많이 했습니다. 몇 년 전부터 이걸 갖다 만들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이래도 예술하는 분들은 작가들이 워낙 개성이 강하고 이래갖고 단합이 사실은 잘 안 됩니다. 그래 이번에 마침 그래도 이번에 서류가 다 올라와가지고 미협이 발전된다 하는 이야기인데 저는 굉장히 감회가 새롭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저는 하동입니다. 하동은 옛날부터 문화예술의 고장인데 회원들이 한 오백 명 됩니다. 지금 예술하는 분들이. 앞으로 남해에서 정말 훌륭한 작가들이 많이 배출돼가지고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정말 좋은 작가들이 올라오셔가지고 한국을 빛낼 수 있는 그런 작가들이 많이 배출되기를 제가 축원하겠습니다. 그리고 함께 거기서 기대하면서 같이 지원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 다음으로 남해군의회 박종재 의장님 모시고 이제 축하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우리 미술협회가 다시 발전하고 이런 공간이 아닌 전용 공간이 될 수 있는데도 우리 의회에서도 힘을 합해서 가도록 그리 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여러분 노고에 제가 큰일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제가 문화원장으로서 아, 오늘 작품을 이렇게 내시는데 제가 도록을 보니까 한 어, 서른 분이 도록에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 작품을 한 점 한 점 그 할 때마다 얼마나 피나는 노력을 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큰절을 올리는 게 대단한 분들을 존경하는 뜻에서 큰 박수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것으로 축사를 마치고요. 다음부터 이, 다음으로 테이프 커팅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찾아주신 그 가슴에 꽃을 다시신 분 앞으로 나와주셔가지고, 예, 이 자리에 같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미술협회를 축사를 하기 위해서, 네, 군수님 오시, 우리 저 군수님 오셨으니까 군수님 좋은 목소리 한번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저 부군수님께서 제 대신 인사를 드렸는데 제가 늦게 와서 죄송합니다. 저는 오늘 다른 큰 행사가 있어서 아, 못 올 줄 알고 우리 부군수님이 대신 오셨는데 어쨌든 뭐 우리 지역에서 이렇게 좋은 작품전을 하고 해서 우리 남해의 또 품격이 높아지는 것 같고, 또 이 그림을 좋아하는 분들이 이렇게 모처럼 한자리를 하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우리 행정에서도 지역의 문화 분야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만은 이렇게 작가분들이 또 선도를 해주셔야 우리 행정에서 또 뒤에 따라가는 그런 입장으로서 정말 좋은 어울림의 지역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특별히 이 우리 남해 미협을 또 이끌고 계시는 이승모 회장님께 감사를 드리고, 또 우리 사모님도 벽화를 상당히 잘 그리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또 작품을 많이 내주신 작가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어, 이제 테이프 커팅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선생님, 또 다 쓰시면서. 예, 예, 예. 빨리 오세요.